어우, 길 안내더니 버리고 막 가네. <laughs> 까꿍. <laughs> 올라가세요. 저 오늘 스틱 장만해야 돼요, 오늘. 신상 스틱. 그래, 너로 정했어. 에, 스틱이 없어요. 신상 스틱을 하나 마련해야 돼요. 오, 좋네. 부러진 나무까지. 너무 무거운데? 이런 무거운데? 잠깐만, 어떡하지? 아. 에. 오. 오, 상태가 좋아, 스틱이. 오. 이만한 게 딱 좋은데, 안 부러지겠지? 밟어. 밟어. 오, 나이스. 스틱 새로 샀어요. 좋다. 출동. 어우, 발견. 와! 인제 막 나오나 보다. 얘네는 싱싱하네, 진짜로.
그물 거꾸로 입어서 큰 놈 있네, 저기.
거꾸로가 아니고. <laughs> 거꾸로가 아니고. <laughs> 껄껄이.
껄껄이.
안 왔나 보다, 여기는. 모르나 보다.
물통 있던데? 페트병.
그래요?
저기 나무에 하나 걸려 있던데.
새거요.
오, 좋다. 채취!
값버섯도 있네.
가빠서 패스, 오늘. 이번 주까지만 우리 싸리 산행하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능이 정찰을 슬금슬금 시작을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따요, 빨리. 따.
여기 또 있어요. 아, 얘네 채취해서 이동. 그냥 다 지나가시네. 송이쌀인데 잡쌀인 줄 알고 보라쌀이 잔뜩 달라고. <laughs> 채취.
송이싸리. <laughs> 낮은 고도에 오니까 싱싱해. 예, 챙겨서 가요. 오, 목이버섯. 옆에 황수비단 그물버섯. 얘 삶으면 보라색으로 변하거든요. 이거 데쳐가지고 기름장 찍어 먹으면 진짜 식감 좋아요. 간같이 생겼어. 삶아놓으면 꼭 보라색에 미끄덩미끄덩하게 생겼어. 얘 진짜 맛있어요. 소금장 찍어서 숙회로 드세요. 숙회로. 완전 좋아. 목이버섯. 오, 싸리버섯. 싸리버섯. 오, 싸리버섯. 얘는 크다. 오, 가져가요. 채취. 송이싸리. 저 옆에도 있어요. 저쪽에도 있고. 저기 옆에도 있어요. 얘네들 채취. 얘네 딸라고 얼마나 올라왔나 그냥. 아우, 채취. 한 자리에서 요만큼 채취. 저 옆으로 또 있어요. 몇 개만 더 채취하고 또 보라싸리 보러 출동. 저 위에 것도 따야겠다. 이동. 너무 예뻐서 보여드리려고. 오, 대가. 아, 장갑 뺐네. 아, 계속 잘 뽑힌다. 이거 봐, 엄청 좋죠. 와, 예술이네, 예술. 요 안에 뿌리 봐. 보이죠? 뿌리 하얗게. 와, 엄청 커요, 엄청 커. 얘도 데리고 이동. 여기서 기다려. 무거워서 안 돼. 여기서 기다려. 딱 기다려. 데리러 올게. <laughs> 이게 무슨 버섯이게요?
뭐예요, 이게? 이게 독버섯 아니에요?
<laughs> 박달송이.
아, 박달송이라는 거예요?
예, 이게 박달송이.
희한하게.
<laughs> 얘가 대가 되게 통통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통통하네. 예.
약간 밤색 비슷하게 원래 나요.
엉뚱하리라. 이게, 금방 뭐라 그랬죠?
<laughs> 박달송이. <laughs> 예.
박살송이.
<laughs> 노루궁뎅이. 큰 거 3개 따오시더니. 예, 찌까는 거 2개. 너무 이쁘다. 아이고, 귀여워. <laughs> 자, 이제 슬슬 시즌 시작되네. 발견. <laughs> 소리를 얼마 질렀나. 보라살이요. <laughs> 아, 내가 채취하기로 했어요. 내 거. 내 거. 양보하라 그랬는데. <laughs> 내 거 엄청 커요. 따볼까요, 한번? 이번 주까지만 쌀이 산행을 할 것 같으니까 공손히 무릎 꿇고 두 손으로. 어우, 좋다. 어우, 사이즈 봐. 이거 좋다. 이거 두 덩이면 1kg 오는데. 한 덩, 이거 1kg 나오겠는데, 한 덩이?
참, 어메이징 하지 않아요? 어메이징. 영어 쓰는 여자. <laughs> 아, 오늘 꽁칠 줄 알았는데. 자꾸 봐. 오늘 노루궁뎅이도, 아우. 일단 얘네들 채취해가지고, 어디 무거워서 안 되겠다. 굴러가겠어요. 일단 조심해서 얘도 맞춰 채취하고 이동할게요. 내거. 안돼, 안돼. 무거워, 무거워. 놓고 가, 놓고 가, 놓고 가. 내 거예요. 건들지 마세요. 오, 보라싸리 좀 아까도 만났는데 너무 절벽이라 못 찍었어. 아, 이번 주까지 보라싸리. 이번 주까지만 이제 능이 정찰 산행을 해야 돼요. 이제. 이 포인트 아주 매력적이야. 이 포인트 능이 바글바글 나겠어요. 봐봐. 저기 봐요. 능이가 바글바글 나겠어. 와야지. 침 발라놨어요. 여기 내 자리. 짠! <laughs> 아니에요. <laughs> 얼른 그거 따세요. 제가 이쪽 거 딸게요. <laughs> 에? 방송 중이죠. 오, 여기 만가닥 버섯이. 와, 어우, 단단해, 단단해. 저기도 이쁘다. 여기는 오이꽃버섯도 한참이야. 저기 오이꽃버섯 보이시나요? 얘네는 안 묻어졌어. 와, 대박. 저기 쌀이 있다. 멀어서 안 보인다. 저건 내가 채취. 어우, 노루궁뎅이, 노루궁뎅이 양쪽으로 달렸어. 양쪽으로. 내가 좋아하는 노루궁뎅이. 오, 오, 크다. 엄청 커. 대박. 와, 이렇게 컸단 말이야 벌써? 와, 이거 봐. 엄청 커. 대박. 와. 죄송해요. 자꾸 딴 데로 가네요, 화면이. 오, 엄청 커. 오, 오. 채취. 잠깐만. 이 짧은 다리를 여기다 올려야 되나? 아, 예. 날아가지 마라. 한 손으로 따니까. 날아가지 마라. 잠깐만, 이거 어떻게 따. 날아가지 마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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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 미끄러. 와우, 너무 이쁘다. 잠깐만. 다리가 찢어질 뻔했어요. 잠깐만요. 넌 기다렸어요, 여기서. 그렇지. 얘를 채취.
너무 예쁜 노루궁뎅이. 오오오오오 오. 이. 자꾸 내 손 잘못됐네. 화면을 자꾸 가리네. 오! 와, 이봐. 엄청 커요. 어우, 이쁘다. 얘는 내가 집으로 데리고 가요. 화면도 안 꺼지고 난리네 이거. 잠깐만요. 왜 keeping. 짜잔 짠. 아야, 아야, 장갑이 문제. 장갑이 이동 이동. 야, 꺼져. 야, 왜 안 꺼져? 아, 고장났어 핸드폰. 어우, 핸드폰이 고장났어요. 역시 산죽밭 보라싸리. 아, 저기도 찌까는 거 하나 크고 있는데. 아, 아쉽다. 오늘이 싸리 산행은 마지막일 것 같으니 너도 데리고 갈게. 아, 하나 더 발견. 아우, 아이템들은 벌써 내려갔대. 날 버린 거야? 얼른 가자. 너도 가자 나랑. 하산. <laughs> 노루궁뎅이다. 와우, 하산하다 발견.
아, 저기 있네.
예. <laughs> 오늘 저 노루궁뎅이 잔뜩 따네 그냥. 몇 개째야. 어우, 어우, 좋다.
눈이 엄청 밝으시네. 우리 가면서도
아, 많이 땄어.
너무 봐도 되는 것 같아.
<laughs> 짠짠.
눈이 보배라니까.
눈이 보배래요. <laughs> 어우, 뜯겼어. 아, 잔뜩 남았네. 아, 하산해요, 하산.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쉬었다 가야 돼. 이거 너무 무거워. 아, 어깨가 끊어질라 그래. 가뜩이나 난쟁이 똥자루만 한데. 아, 키 줄어드는 거 아니야 이거? 짜부되겠어. 아, 쉬었다가 쉬었다가 쉬었다가.